안녕하세요.
이게 다 네 엄마냐 때문이야. 네 엄마가 도망쳐서 회장님이 영원하신 거라고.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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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있었네, 오윤희.
나한테 누명 씌운 걸로 부족해? 왜 아무 죄도 없는데 때까지 죽이려고 하는 거야, 왜?
잘 가, 오윤희.
로건,
혼자 다니지 말라 그랬지.
로나가 위험에 처해서 어쩔 수 없었어요.
로나는 내가 지켜. 어린이를 건드린 인간들은 전부 다 내 손에 죽어.
죽은 거야.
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해.